안녕하세요. 저는 춘식이 구매를 성공했습니다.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. 이거는 원래 콜라가 같이 나오는데 제가 아메리카노로 바꿨습니다. 저는 이 4개 중에 사실 얘를 제일 갖고 싶었는데요. 얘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박스도 예뻐서 까기가 아깝네요. 이렇게 전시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헐! 너무 귀여워. 이게 이렇게 돼 있어서 키링처럼 달 수도 있구나. 생각보다 그냥 조금 더 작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갖고 싶었던 애는 얘였어요. 둥둥. <laughs> 귀엽다. 제가 맥도날드 가방이 있거든요. 걔에다 이걸 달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네요. 내일 벚꽃놀이를 가기로 했는데 내일 그렇게 해야겠어요. 저는 오늘 가서 4개를 다 샀지만 내일은 한 개만 파는 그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감자튀김을 좋아하니까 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걸 4개나 갖고 있다니 정말 대박인걸? 이렇게 보면 감자튀김 디테일, 어리둥절 춘식이가 있습니다. 얘네도 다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해서 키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아이스크림 콘 춘식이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갔는데 번호표를 주셨고요. 생각보다 몇 개 없더라고요. 너무 귀엽다. 이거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? 이 아이스크림 디테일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얘는 모자가 구부러졌네. 다 모자를 쓰고 있네. 이렇게.
근데 맥날 알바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있으면 뭔가 좋겠어요. 특히 얘 완전 본인 그 잡채니까.
저희는 맥모닝도 먹을 겸 10시쯤 갔는데 번호표 7번을 받았고 한 딱 10시 반 한 5분 전부터는 마감이 됐더라고요. 출근 안 하시는 직원분들도 줄 서서 기다려서 사시고 아무튼 조금만 늦었으면 못 살 뻔했어요.
이렇게 총 4개를 38,900원에 구입했습니다. 사실 900원은 아메리카노를 사서 추가 요금이 붙은 거라고 해요. 이렇게 춘식이 이 4개 맥도날드 콜라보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안녕!